그러던 어느 날 새로운 얼굴이 하나 수도원에 나타났다. 수많은 얼굴들이 오고 가는 수도원에서 별 주의를 끌지 못하다가 금방 잊혀지는 그런 사람은 아니었다. 이미 오래전에 아버지가 입학 수습을 해놓은 그 소년은 수도원 부속학교에서 공부하기 위해 어느 봄날 수도원에 도착했다. 소년이 교실에 들어갔을 때 소년들과 청년 원생들 약 10여 명이 긴 의자에 앉아 있었고 수습교사인 나는 그에게로 몸을 돌렸다. 소년이 말했다.
저는 골드문트라고 합니다. 이곳 학교에 다니게 되었어요.
나는 미소도 짓지 않고 인사를 받은 다음 그에게 뒷자리에 있는 좌석 하나를 지정해주고선 수업을 계속했다.
골드문트는 이 젊은 선생을 보고 깜짝 놀랐다. 그는 매우 멋지고 기품이 있으며 진지하면서도 사람의 마음을 끄는 매력이 있었다. 문지기도 친절하고 수도원장도 자신을 다정히 대하며 저쪽 마구간에는 이마에 흰 반점이 있는 귀엽고 용감한 말 점박이도 있으니 골드문트에게는 마치 여기가 고향처럼 느껴졌다. 더구나 지금 이 교실에는 학자처럼 진지하고 왕자처럼 기품이 넘치는 젊은 선생도 있지 않은가. 골드문트는 그의 말뜻을 당장은 이해할 수 없었지만 감사하는 마음으로 수업에 귀를 기울였다. 그는 오랫동안 젊은 선생을 자꾸만 바라보았다. 날씬하고도 다부진 체격, 냉담하면서도 빛나는 눈매, 분명하고 확실하게 모음을 발음하는 입술, 그리고 날아갈 듯 지칠 줄 모르는 그 음성.
소년은 그런 것들을 쳐다보고 들으며 무척 즐거웠다.